정말 우리 국회의원님들 너무 지나친 거 아닙니까?
뭐가 지나쳐?
뭐가 지나칩니까?
내가 발언하는데 지금 두 사람 끼어들었는데.
아니 도대체 배운 사람의 품격을 갖춘 사람은 김재섭 의원 한 분 말고는 없어요.
뭐가 지나칩니까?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모욕적이고 막말들을 함부로 하십니까?
아니, 누가 누구에게 모욕을 주고 막말을 줬다는 거예요 지금?
배우고 못 배우고 그런
아니 그걸 지금 몰라요?
아니, 모르냐고 지금 어떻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국회의원이.
그걸 모르는 분들 같으면 두 분들은 대화가 안 되니까 내가 위원장님을 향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이 뭐 배웠다는 말 하는 줄 아세요?
위원장님,
참.
본회의장 안에 들어가서 투표하려고 와 있는 사람이 안에 있는데 추경호 의원하고 합을 맞춰서 처리하라 이 얘기는 안 들어오고 있는 사람한테 뜻을 맞춰서 표결 참여하지 말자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 해석을 왜 박균택 의원이 하냐고요?
그 얘기를 지적을 했는데 그게 얼마나 합리적인 지적입니까?
그게 타임법이라 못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안에서 지금
법사위하고 무슨 관계입니까?
타임법,
의사에 임하는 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의사 이상을 아니,
제가 지금 위원장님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법사위가
내가 한동훈 대표가 무슨 얘기를 한 건지 법사위 태도가 무슨 관계가 있어요?
국회의원들은 소리 지르는 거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까? 왜 지성들이 없어요?
아니,
논리도 없고
지금 제일 시끄러워 지금.
왜 무슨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도 없고
본인이 제일 시끄러워요.
법사위가
소리 지르는 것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본인이 더 시끄러워요 지금.
그저 내락해놓고서 없는 사람들이야.
정말 정말 배운 게 없어요.
마이크 지금 목소리가 그거밖에 안 나와요?
위원장님,
백현동 변호사 나가 그러니까 당신도.
저기 본회의장에서 투표로 들어온 사람을 상대로 뜻을 맞춰서 행동하자는 얘기는 투표에 응하지 말자는 얘기 아닙니까?
아니, 왜 허위 사실을 얘기를 하냐고요?
그 얘기를 지적을 가지고 인신모독을 저렇게 가하는 태도 저걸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 왜 허위 사실을 얘기를 하냐고요?
당장
나경원 의원이 어제 본회의장에서 처신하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최영기가 이거보다 말해요.
저런 분이 어떻게 법사위 안에 들어와가지고 초장부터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저런 태도에 대해서는 내보내십시오.
최영기가 지금.
퇴장시키시든 발언권을 제한시키시든 경위권을 발동해서라도 내보내십시오. 왜 저런 태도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위원장님의 너무 온화한 그런 대응도 저는 사람들을 이렇게 질을 잘못 들인 원인이 하나가 됐다고 봅니다. 너무 지나칩니다. 어떻게 저렇게 상대방의 인격 모독을 함부로 해대고 소리를 지르고
아유, 너무 온화하셔. 너무 온화하셔서 너무 겁나.
박균택 의원, 박균택 의원, 누가 누구의 인격을 모독을 했냐고요 지금.
정말 너무 지나쳐요. 신동호 의원님, 내가 그동안에 언론인 출신으로서
누가 누구의 인격을 모독을 했냐고요.
존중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늘 참아왔지만 가면 갈수록 너무 심합니다.
아니, 누가 누구의 인격을 모독을 해요? 발언을 하려면 지사라도 해야지.
국민의힘 수석최고위원회 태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지사에도 없는 얘기를 함부로 하는데 박균택 의원 떳떳해요 이 자리에서?
국힘의 수준이 그렇고 언론사의 소속 언론사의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됐습니까?
박균택 의원 떳떳해요? 박균택 의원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을 자격이 있습니까 지금?
그런 소속 언론사와 소속 정당을 못 오는 태도인 것 같아요.
어? 자격이 됩니까 지금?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백현동 변호사 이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있어요 지금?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소리 지르는 것 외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백현동 변호사 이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있어요?
신동호 의원님의 수준이 그밖에 안 된다는 것을 나는 갈수록 실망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조용하세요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아니, 저는 제 의사진행 발언 좀.
제발 품격 좀 갖추세요. 위원장님, 엄정하게 좀 대응해 주십시오. 말해서 안 되면 퇴장 명령을 내주십시오.
자, 이제.
그리고 명령에 따르지 않거든 경위들을 동원해 주십시오.
여기가 무슨 군대인 줄 아세요?